반갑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원투사나이 원투사나입니다. 자, 이틀 전 낚시하러 갔고 완전 완패하고 꽝치고 와갖고 다시 복수하러 갑니다. 그러니까 이제 집에서 이제 나갈 준비하고요. 이제 저 동료분들은 지금 이미 지금 바닷가에 지금 가고 있어요. 가고 있고 이제 연락 다 됐고, 저는 이제 지금 갑니다. 그럼 시청자 여러분, 바닷가에서 뵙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갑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자, 바닷가 이제 왔습니다. 자, 이제 바닷가 왔고요. 여기는 이제 울산을 지나서 이제 양남에 한번 와봤습니다. 양남은 여기는 처음 와본 곳인데요. 지금 보시와 같이 지금 파도가 좀 많이 치고 있습니다. 파도가 많이 치고 있기 때문에 왠지 느낌이 좋습니다. 어제 아래같이 이틀 전 낚시하고 아침과 같이 그런 느낌 없거든요. 느낌 굉장히 상당히 좋기 때문에, 해변 다 해놨습니다. 다 해놓고, 이제 던지기만 하면 됩니다. 그러면 채비를 다 완성해갖고, 예, 완성해갖고 그때 또 다시 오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자, 시청자 여러분, 바늘, 네, 채비를 이렇게 다 해놨고요. 다 해놓고, 자, 오늘은 좀 파도를 좀 많이 치고 있기 때문에 카본은, 목줄은, 자, 카본 5 쓸게요. 5. 자, 카본 5. 자, 카본 5 쓰고, 자, 목줄은 카본 5 쓰고, 바늘은, 저번에는 맨날 진우 바늘, 뭐 셀프 바늘 썼잖아요. 오늘은 카본 치니까, 좀 큰 걸 좀 노려보겠습니다. 좀 날카로운 거. 자, 캐스트 마크 훅 16호입니다. 16호. 자, 뭐다? 캐스트 마크 16호. 네, 16호 요거 한번 써보겠습니다. 요거 앞에 굉장히 날카롭거든요. 자, 이거는 고기가 미끼를 딱 건드리잖아요. 바로 후킹 됩니다. 이게 바로 후킹 되기 때문에, 예, 목줄 길이를 굉장히 짧게 했습니다. 30cm 정도. 자, 캐스트 마크 훅 16호. 저 2번 때 이거 캐스트 마크 16호 쓰고, 1번 때는 저 볼라 15, 볼라 15 바늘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장비 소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사용한 로드는, 자, 타켓 이서프 30-450. 자, 릴은 크로스캐스트 5000번, 라인은 5, 모노라인 5고요. 자, 채비는 공보드 1단 채비, 1단 채비고, 자, 목줄은 카본 5에, 자, 바늘은 꼴라 바늘 15호입니다. 15호. 꼴라 바늘 15호. 자, 1번 대 이렇게 되고요. 자, 2번 대도 똑같습니다. 2번 대도 타켓 이서프 30-450. 자, 릴은 똑같습니다. 자, 릴은 크로스캐스트 5000번, 라인은 모노라인 5줄. 자, 채비는 공보드 1단 채비. 공보드 1단 채비. 자, 목줄은 카본 5. 카본 5에, 카본 5에. 자, 바늘은 캐스트 마크 훅 16호입니다. 캐스트 마크 훅 16호. 자, 이렇게 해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자, 청개비, 염장 청개비 3마리 꽂아갖고 던져볼게요. 자, 2번 대 염장 참기지렁이. 예, 요거 투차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자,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장어. 와, 넣자마자 올라온다, 넣자마자. 와, 야, 역시 꼴라 바늘이 좋네요. 후킹 잘 됩니다. 자, 꼴라 바늘이 후킹 진짜 잘 됐습니다. 자, 이거 킵 하겠습니다. 킵 하겠습니다. 자, 올라왔다. 요거 합사가위. 요거.
폭스피싱에서 지금 판매하고 있는, 예, 푸시 합사가위입니다. 이게 굉장히 좋아요. 아, 이 그립감이 진짜 좋습니다. 그립감 굉장히 좋고, 요 표면 쪽에 요 코팅이 되어 있거든요. 자세히 보이시나? 자, 카멜레온이 코팅되어 있습니다. 이게 염분. 저희가 저걸 한번 쓰고 안 닦아놨거든요. 안 닦아놨는데, 굉장히 염분기가 굉장히 강합니다. 그냥 녹 쓰는지 안 쓰는지 한번 안 닦아놔봤어요. 네. 요거 줄하고 가위하고 합해서 7,000원 파니까, 예, 폭스피싱에 들어가시면은 구매할 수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많이 구매 좀 부탁드릴게요. 예. 굉장히 좋습니다. 아, 진짜. 기존에 썼던 합사가위 다 버렸습니다. 이거. 버리고, 예, 요걸로 이제 쓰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우럭 올라왔습니다. 우럭. 와, 사이즈 한 3자 정도 되는데요. 우럭, 우럭, 우럭. 와, 우럭 올라왔습니다. 아, 대상은 아닌데. 킵 하겠습니다. 킵. 킵하고 구워 먹겠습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 지금 오늘 시간이, 예, 새벽 3시 18분 정도 지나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10, 11시, 12시, 2시, 3시, 4, 3시, 제가 6시간 정도 낚시를 해봤거든요. 제가 이제 잡은 거는 붕장 한 마리, 우럭 한 마리, 예, 요렇게 잡았고요. 자, 1인분에서는 장어 두 마리, 우럭 한 마리, 이렇게 잡았고, 이제 살림망이 이제 킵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낚시를 좀 더 해볼게요. 예, 좀 더 해보고, 이제 그렇게 해서 이제 만약에 고기 올라왔다 그러면 이제 사진으로 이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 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자, 이만 원투사나이는 이만 집으로 퇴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